맨손놀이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손짝꿍 놀이를 해볼 거예요. 손짝꿍 놀이를 할 때는 손과 목소리가 필요해요. 먼저 시작하기 전에 자유롭게 손가락을 움직이며 준비 운동을 해요. 먼저 친구와 마주보고 앉아요. 한 명은 주먹으로, 다른 한 명은 보자기로 만나요. 노래에 맞춰 한 명은 주먹, 보자기, 주먹, 보자기를 내고 다른 한 명은 보자기, 주먹, 보자기, 주먹으로 반복해서 만나요.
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열쇠 없어 문 열겠네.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? 동대문에 들어가자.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. 예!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열쇠 없어 문 열겠네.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? 동대문에 들어가. 덜컹덜컹 열렸네. 가위가위보.
손짝꿍 놀이 더하기에서는 엇갈려치기와 마주치기를 해볼 수 있어요. 또한 유아들이 좋아하는 노래로 바꿔 부르며 손짝꿍 놀이를 할 수 있어요.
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열쇠 없어 문 열겠네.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? 동대문에 들어가. 가위가위보.
맨손 놀이 어땠나요? 다음에 또 만나요.